근데 이쪽 와보세요. 근데 또 이게 단점이에요. 그 오토바이 받치는 거 있잖아요. 뒤에.
네.
요게 힘들어요, 요거.
아. 어. <laughs> 어떡해요, 그러면은?
요게 어떻게 해요? 어떻게라도 해야죠.
탈 수 있어요?
아니, 그래 타야죠. 이렇게 태어났는데 어떻게든 활용해서 타야죠.
몸보다 더 큰데 어떻게 타냐고요?
아, 오토바이는 대부분 몸보다 큽니다. 자,
<laughs>
이 업체에서 알려서 놀라운 그런 이름만 봐도
아쉬운 다리 길이.
키를 열고. 예?
아, 다리 길이. 오! 와! 와, 무게 장난 아닌데.